자, 팔백이십 번 캐릭. 갱전사네요. 야, 장비가 왜 이래 이거. 육안타? 뭐 육을 왜 이렇게 좋아해? 육, 육잡이 좋아하네요. 육잡이. 각인, 각인, 각인. 육잡이네요. 사전설에 신화, 신화선이 없네. 자형님, 신화이력 있습니다. 티제이마다 공짜백 이거 노란색 불 알죠? 이거 이게 증거야. 이게 증거. 증거 있습니다. 신화 실패 이력 일, 이, 어이구야. 여기서 아톰만 채워도 존나 괜찮, 괜찮겠네. 그치. 꽁짜백이 전설이던가 신화던가. 음. 공짜 전변 나오던가 아니면 신화 뜨던가 둘 중에 하나. 이런 거는 솔직히. 자, 영웅 삼십칠 개. 대기만성. 그렇지. 대기만성 있어야 돼. 어. 영변 삼십칠 개. 야, 희귀 팔십이 개 개많네. 희귀 없는 게 에르자베랑 신규 오크 X까지 나오면 딱 좋겠다. 신화이력 차이 커요. 야, 이거 조만간에 이거 신화인형도 하겠네. 중복이 하나 있고 드슬 데몬에다가 실패력 열다섯 개 조만간이야 이거. 장비 정리했겠지. 트렌드에 맞춰서. 자, 스킬 사전설. 변신 인형 좋죠? 중복에다가 실패 이력 열다섯 번까지 있어가지고 템컬렉 기대가 됩니다. 야, 이거 무제한, 야, 이거 안 했네. 컬렉션 이거 패키지까지 했으면은 추타랑 더 좋았겠다. 어. 복구 몇 개 깔렸나? 일, 이, 삼, 사. 거의 이 정도면 팔십구 되겠는데?
아무 일만 쓴 거야 이거.
구십이 퍼센트네요. 아, 컬렉션. 자, 컬렉션 육십 퍼센트입니다. 육십 퍼센트. 피통 삼천백, 방어 십사, 명중 이십이, 추타 십, 근댐 십구, 리덕션 칠, 힘, 아, 씨. 야, 이건 요정 나와도 되게 좋겠다. 덱스가 팔이네. 힘 팔에 덱 팔 오랜만에 본다. 양빵. 아, 너무 좋은데? 힘 팔, 덱 팔. 아무거나 넘어가도 돼, 이 정도면. 이거 십에 팔이긴 한데, 근댐 십구. 아, 원거리, 음.
컬렉션, 컬렉션 좋네. 악세 한번 찌려보자. 팔 티 칠 경갑 축 칠에 축 칠에 축 육에 칠에 오에. 야, 축, 야, 이건 진짜 돈 주고도 하기 힘들겠다. 옵션 봐봐. 명중이 십삼이야. 미친 씨. 와, 명중 십삼에 십삼에 칠칠이야. 스네 팔에다가. 와, 이건 역대급이다. 좋네. <clears throat> 열한, 열한 번에 일곱 시. 열다섯 번에 이거는 열 시까지 갈만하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거는 열 시까지도 돼요. 열다섯 번에 열 시까지도 할만해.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일, 이, 삼, 사. 이건 열 시 갈, 갈 법도 한데. 마프로 자물쇠 둘. 이건 열다섯 번이야. 그러니까 횟수를 조금 많이 한 거야. 열다섯 번이야, 횟수. 십오 번이야. 마프로 자물쇠 두 개. 그랑카인 일곱 시, 열 번에 일곱 시, 열한 번에 일곱 시. 깡리더 오십. 이게 또 인형 뭐야? 데스 인형이네. 스턴 내성 오구에 십삼. 아이템이 없겠죠? 문양 좋고. 수호성 실드브레이크의 이지창. 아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질리언은 아예 안 했네. 정 떨어져서 과금 안 해버렸네. 신화 이력도 있고 풀문양에 각성은 하나, 둘, 셋, 네 개. 경비창 각성 안 하냐? 하고 있네. <clears throat> 자, 일단 비각이 좀 애매는 하네요. 반방이 같이 떨어져서. 음. 디테일 좀 보고 싶은 거지. 각인 팔도끼. 안타 완료. 안타 완료. 이거 얼마 정도 하지? 육안, 육안타가 얼마 정도 하죠? 육안타가 얼마지? 왜 하필 육안, 육육으로 맞췄어? 반방 저거 육반방은 한 십칠 정도 할 겁니다. 요새. 십육, 십칠. 그거는 리날맛 무슨 육안, 육안타가 사십 정도 한다고? 그럼 사십에 십칠 정도, 십육? 아마 십육에서 십칠 정도 할 거예요, 이거는. 곱하기 이십일 마이너스 오, 구구구. 몸값 사천팔백. 몸값 사천팔백이라. 레벨 팔십구 거의 다 됐고. 신화 이력. 신화 이력을 직접 만드는 돈도 안 되네. 신화 이력이 메리트긴 한데.
야, 싸긴 싸네. 야, 바로, 야, 오, 이거 오구구공이면 싸기는 싼데? 왜냐면 신화 이력이 없으면 모르겠어. 어. 싼데? 현재 스탯으로 빠따 백팔십육에 이백팔, 리더 오십. 그 데몬 인형도 있잖아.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비싸다는 느낌은 신화 이력이 확실히 있다고 하면 난 나쁘다고 생각은 솔직히 안 해요. 그냥 악세가 너무 좀 마음에 들어. 장비만 제대로 입혀도 재밌을 것 같은데? 애자에 투사에 뭐 데몬 조금만 투자해도 그림 잘 나올 것 같은데? 나는 솔직히 말할까? 원래 장비 있을 때는 근댐 이백일이었대. 리더 오십 유지하고. 아무래도 지금 상태로 힘 구십밖에 안 돼. 지금 힘 구십인데 애자랑 투사만 차도 오 올라가잖아. 격장만 차도 구십칠,
야, 다친다.
구십칠, 구십팔. 그리고 가부 가망하면 백이네. 나는 그 바로템에 이게 안, 연락은 많이 올 것 같은데? 왜냐면 육천 안 되는 돈으로 신화이력에 이 정도면 나쁘진 않은데? 연락이 많이 왔는데 대파리들이라고? 연락은 많이 왔는데. 그러니까 나도 이거 육천이면 나쁘지 않은데? 엘리도 십팔에 십. 물방, 물방, 야, 물방도 두 개 더 찍을 거 있네. 명중오, 적중이의 내성. 이건 조금 더 해야 되겠고. 나쁘지 않은데요? 솔직히 나였으면 이거 두 개 걷어내고요. 이거 두 개 팔고, 솔직히 오, 오로 downsizing하고, 오 다운 해가지고, 오 다운하고, 지투의 격장 갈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현재 유물 안 찾습니다. 그냥 딱 말해. 오천구백에 딱 잘라서 준다고 하면 될 것 같아. 지금도 충분히 싼데 딱 이 정도 내고만 들어가도 실거래 잘 될 것 같은데? 통으로 오천구백. <coughs> 통 오천구백. 나는 안 나빠 보이긴 해요. 해도 괜찮네. 좋다. 솔직히 해도 좋다.